자, 지금 주어진 식이 굉장히 복잡한데 요 세제곱식이 떠올랐으면 좋겠어. 얘랑 그러니까 결국은 이거 인수분해되면 약분되는 구조야. 얘도 그렇고. 자, 저런 형태들 복잡하니까 치환해서 우리가 표현을 해보자. A의 x라는 i를 우리가 large A로 치환한다면 a 마이너스 a분의 1, a 세제곱 마이너스 a 세제곱분의 1 이렇게 될 거라는 거죠. 자, 그런데 분자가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이잖아. 그럼 우리가 고1 때 이런 공식을 외웠죠. X 마이너스 y 하며 x의 제곱 xy y제곱이 x세제곱 마이너스 y세제곱이다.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 구조입니다. 그래서 일단 빼니까 a 마이너스 a분의 1이 있을 거고요. 그 다음에 제곱이 와야 돼. 그 다음에 얘는 곱해서 곱해서 부호 반대니까 플러스 1인 거고요. 그 다음에 a 제곱분의 1이 옵니다. 그리고 분모에도 a 6이 존재하는 거지. 그러니까 앞에서 말한 것처럼 약분될 거라는 거야. 자, 더하기일 때도 마찬가지죠. 여기 더하기일 때도 결국은 어떻게 되겠어? 그냥 바로 인수분 해볼게요. A 더하기니까 a 더하기 a분의 1일 거고요. 제곱을 하고 곱해서 부호 반대고 그 다음에 제곱을 하고. 근데 분모에 누가 있어? A 플러스 a분의 1이 있죠? 그러니까 이 녀석도 약분돼서 사라질 거라는 거야. 이렇게. 됐죠? 자, 그러면 주어진 식이 정리를 하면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. 결국은 a제곱 플러스 1 더하기 a제곱분의 1과 더하기 a제곱 마이너스 1 더하기 a제곱분의 1이 16이라는 얘기입니다. 이렇게 이제 변한 거죠. 그러면 우리가 찾고자 하는 게 무엇인지 한번 보자. 자, 우리가 찾고자 하는 걸 봤더니 a제곱이죠. 이걸 a라고 뒀으니까 우리가 찾고자 하는 건 a제곱 마이너스 a제곱분의 1이 무엇인지를 궁금한 거야. 자, 일단 얘는 없어지죠. 그럼 정리를 해보면 a제곱 두 개, 두 개씩이니까 결국 a제곱 플러스 a제곱분의 1이 8 이렇게 나옵니다. 그러면 얘를 가지고 얘가 무엇이냐고 물어본 거야. 그렇죠? 그러면 더하기를 주고 빼기가 무엇인지 물어보는 형상을 띠고 있죠. 그러면 우리는 뭘 쓸 수 있다? 제곱의 관계식을 쓸 수 있다. 요 녀석을 제곱한 녀석과 요 녀석을 제곱한 놈은 어떤 관계가 있을 것이다. 그러니까 제곱 제곱은 어차피 똑같고 앞뒤 두 배 하면 여기서 빼기 2가 나오고 여긴 플러스 2가 나오니까 빼기 4를 해주어야 식이 같아진다는 얘기입니다. 자, 그런데 얘가 8이니까 88에 64에서 4를 뺀 60이 되는 거죠. 그럼 우리가 찾고 있던 a제곱 마이너스 a제곱분의 1이라는 녀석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60이 되는 거야. 그죠? 그런데 a의 x제곱이 1보다 크다며. 그쵸? 그럼 봐봐. 1보다 큰 걸 제곱했으니까 얘는 당연히 1보다 클 겁니다. A의 x제곱이 1보다 클 거야. 다시 여기를 헷갈리니까 이걸 바꿔놓고 갈게요. A의 제곱이 뭐야? A의 제곱이 A의 2x죠. 그래서 이렇게 바꿔놓으면 이런 구조야. 그래서 분수니까 얘도 이렇게 쓸 수 있겠지. 결과적으로 얘랑 얘랑 지금 어떻죠? 똑같은 거야. 그러니까 결국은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의 문제만 남은 거죠. 그러면 이 범위를 준 이유가 뭐냐는 거야. 자, a의 x가 1보다 크면 ax의 제곱인 2x도 1보다 큽니다. 그러면 a의 마이너스 2x는 어떻게 됐어? 1보다 큰 녀석을 뒤집은 거니까 1보다는 작겠죠. 0보다는 크고. 그러니까 1보다 큰 수에서 0과 1 사이를 뺐으니 얘는 플러스 1 거란 얘기입니다. 그래서 최종적으로 루트 60이 정답이 되겠네요. 정답은 루트 60이니까 2루트 15 뭐 이 정도 쓸 수 있겠네요.